얘가 그래도 견고한 애들이면 상관없는데 느슨하게 있다 맞으면 그렇게 돼. 그러니까 거울 보고 다시 포목 잡아봐요. 자, 거울을 봤을 때 그냥 손이 멀고 가깝고 다 필요 없어. 그냥 얘는 내 광대뼈 옆에 살짝 약간 앞쪽에 나올 수 있게끔 해서 손의 느낌은 약간 삼각형 형태. 이렇게 해도 힘들고 이것도 힘들어가는 거야. 편하게. 그리고 앞손, 그래서 고스란히 빼서 거울로 봤을 때 양 손날이 내 얼굴 끝에 딱 들어가 있게. 이게 가려지지 않게. 됐죠? 자, 여기서 자세 잡은 상태에서 양반장님은 계속 이 앞에 있는데, 예, 이거 잡아주시고 이 상태를 가지고 있어야 은근히 여기 때릴 수 있을 것 같죠?
얘가 보니까 어깨는 견고한데 어깨는
못 때려요. 여기서 살짝만 잡아주면 되거든. 근데 이게 돼 있으면 빨리 가지기만 하면 돼. 그럼 막으니까 막고. 자, 이 상태에서 자, 살짝 one step으로 잽. 예, 이게 빨래 잽. 그 다음 팔꿈 쑥 들어가고. 그렇죠. 한 번 더. 자, 잽, 팔꿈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앞에 봐요, 사모님들. 자, 이 상태에서 잽, 팔꿈 하면서 손. 그렇죠. 잘하고 계십니다. 자, 라이트 스트레이트. 자, 이걸 또 입고 하라고 그래요. 자, 라이트 스트레이트 빵. 여기서 주고 완착시키지 말고 빵, 빵. 자, 맞춰서 하나. 그렇죠. 조금 쑥 들어가 보세요. 조금 쑥. 둘.
그러니까 여기로 와가지고
여기가 탄성이 좋아야 돼요. 철컥 빵.
그래서 얘를 더 가지면 돼요.
셋.
오른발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
됐습니다. 어깨 좀 돌려주세요.